안녕하십니까. 제삼의 힘 이수봉티비의 이수봉입니다. 어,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이번 주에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가 있는 사건이 하나 있어서 오늘은 어, 이 주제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 김경수와 드루킹 사건 어, 관련해서인데요. 그 최근에 김경수 경남지사에게 허익범 그 특별검사팀이 일 심 구형량보다 일 년이 늘어난 어, 징역 육 년을 구형했습니다. 선고일이 그 다음 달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로 잡혀져 있습니다. <coughs> 특검은 김 지사는 김 씨가 선거에 승리할 묘책을 제시하자 그를 선택하고 관계를 유지, 댓글 조작에 가담하면서 공직 거래를 수단 삼아 불법적 사조직을 동원해 정치적 민의를 왜곡하는 등 일탈한 정치인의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온라인 여론 조작이 선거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매우 중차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엄벌해서 내년 총선을 앞두고 경종을 울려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 일 년이 더 구형이 됐는데요. 그 일 심보다. 이제 댓글 좀 달았다고 해서 현직 경남지사를 이렇게 막 그, 어, 집어넣고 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 일이겠습니까? 여, 여기 댓글 좀 다는 일이 그렇게 여론에 그 영향을 미칠까요? 근데 이 문제는 사실 굉장히 그 중요합니다. 최근에 그 연예인들이 악플에 고통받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자주 일어나고 있죠. 아, 그뿐만 아니라 요즘 사람들은 기사를 안 봅니다. 기사 제목만 딱 보고 댓글을 먼저 봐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사를 봅니다. 상품을 자기가 구입을 할 때도 그 댓글을 먼저 보죠. 그리고 이제 댓글에서 어떤 댓글이 진짜 순수한 댓글인지 이런 것들도 딱 가늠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작업 댓글을 가려보는 방법도 많이 다양하죠. 그리고 그만큼 또 댓글 알바도 성행하고, 그래서 이거 댓글을 다는 그 행위도 사실 고도의 어떤 그 심리적 그 통찰력이 필요한 일종의 그 창작 행위입니다. 그 알바로 보이지 않도록 교묘하게 칭찬하든지 또 까든지 이런 상당히 전문적 소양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댓글 하나만 달려도 일반인들은 마음이 하루 종일 찜찜한데, 만일에 이렇게 정도, 이렇게 정도 댓글 공격을 당한다면 그 사람은 어떨까요? 바로 안철수 후보가 그런 대표적인 댓글 공격의 피해자였죠. 그래서 달리면 그냥 달린다, 뭐 이렇게 해법이 나오기도 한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런 말을 했었죠. 민주당 그 후보로 그 확정된 후에 그 엠비엔 인터뷰 할 때 사회자가 십팔 원 후원금, 문자 폭탄, 상대 후보 비방 댓글 등은 문 후보 측 지지자에서 조직적으로 한 것이 드러났다. 이렇게 이제 말하니까 문 대통령 후보가 그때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치열하게 경쟁하다 보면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우리 경쟁을 더 흥미롭게 만들어주는 양념 같은 것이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댓글이 양념 정도의 의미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댓글로 자살하는 사람들의 심정은 이해하기 참 어려우시겠습니다. 저도 군사정권 시절에 물, 그 물고문 받을 때 주전자에 그 고춧가루를 풀어가지고 부어대던데 코가 매워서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뭐 어쨌든 양념이니까 그냥 애교로 넘어갈까요? 그러니까 이 양념 정도로 고춧가루 뭐 풀어서 물고문 하는 정도는 그냥 넘어간다고 치는데, 만일에 양념을 그냥 한 숟갈 정도가 아니라 아예 한 포대를 그냥 주전자에 부어가지고 질퍽하게 만들어서 코에 들여 붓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꼭 좀 한번 들어보십시오. 김경수 어, 지사는 어, 전, 아, 지사는 여론조작 프로그램 킹크랩을 개발해서 십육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기간을 거쳐서 이천십팔 년 삼월까지 인터넷의 주요 뉴스기사 댓글 백사십일만 육백사십삼 개에 대해서 총 구천구백칠십일만, 아, 이게 하여튼 구천, 거의 이제 일억 개군요. 일억 개의 여론조사를 저질렀습니다. 이들은 매일 네이버 등에 올라오는 주요 뉴스 백칠십이 건에 대해서 매일 이천구백팔십이 건의 댓글을 조작을 했습니다. 스마트폰과 피씨의 한 화면에 보이는 댓글 수가 이십 개죠. 김경수 일당은 이십 개 중에 매일 열일곱 개씩을 조작을 했습니다. 어, 사이버상의 건전하고 민주적인 국민 여론의 팔십오 퍼센트를 무려 사백칠십삼 일 동안 매일 조작을 한 겁니다. 이들은 문재인 후보에 불리한 여론을 자동 적기 방식으로 숨기고 유리한 여론은 공감 조작으로 상위에 링크를 시켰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안철수 후보에게 유리한 기사는 화면 밑으로 빠지고 문 후보에 유리한 기사는 계속 네이버 화면에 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처음서부터 치밀하게 기획된 어떤 대중 여론조작에 의해 치러졌다는 사실을 입증한다. 이렇게 사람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들의 범죄 행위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와 대통령과 집권 여당에 대한 각종 지도조사에도 계속 반영이 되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는 국민은 많은데 문재인 지지도가 고공행진한 배경이 바로 이것입니다. 국민들이 김경수와 드루킹 일당이 벌인 그런 여론조작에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선거란 게 뭡니까? 이게 민주주의 꽃 아닙니까? 선거에 부정이 개입되면 그 선거는 당연히 무효가 되는 거죠. 부정선거는 민주주의를 원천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양념 정도의 댓글이 아니라 이렇게 기계를 동원해서 어, 대규모로 거의 뭐 이렇게 가까운 그런 댓글들이 이렇게 퍼진다면 그것을 과연 정상적인 그 민주주의 선거 운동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엄중한 처벌이 요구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두 번째로 왜 이런 댓글 공작이 벌어지는 것이 가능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생각은 당신 스스로 어, 정말 스스로의 생각입니까? 혹시 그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볼 때 갑자기 무슨 낯뜨거운 화면, 야한 동영상 뭐 이런 화면들이 올라온다면 그거는 왜 그렇겠습니까? 그건 당신이 몰래 검색해 본 화면이 이제 구글이 알아서 어, 당신이 관심 있는 화면을 올려주는 어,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프랭클린 포라고 하는 그 작가가 어, 최근에 책을 하나 낸 걸 봤는데요. 책 제목이 생각을 빼앗긴 세계였습니다. 그 책에서 주장하는 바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는 모두 이미 일정 부분 사이보그가 되었다. 우리의 폰은 기억의 일부를 외부 서버에 저장해서 컴퓨터로 정보를 캐갈 수 있도록 허용했다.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단순히 기계와 한 몸이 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기계를 운용하는 기업과 한 몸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엘리트들의 의견이 아니라 일반 국민들의 상식 그리고 자유로운 의지에 기초해서 성립될 수 있는 제도이죠. 그리고 선거란 그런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적 장치죠. 그런데 이런 선거에서 이런 국민적 여론을 조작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민주주의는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제 뭐 유명한 그 선거 전문가들의 그 효과가 있죠. 바로 밴드웨건 효과입니다. 이 현상의 기원은 천팔백사십팔 년 미국 대통령 선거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죠. 당시에 댄 라이스라고 하는 이름의 그 서커스단 광대가 대통령 후보였던 재커리 테일러를 위한 선거운동을 벌이면서 시작했습니다. bandwagon이란 말은 원래 공연이나 퍼레이드 맨 앞에 대열을 선도하는 악대차를 의미합니다. 어, 댄 라이스는 군중들이 별 생각 없이 자신의 뒤를 쫄쫄 쫓아다니도록 만드는 최대 효과를 냈죠. 이런 노력 때문인지 테일러는 십이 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됐고 그때부터 어, bandwagon 효과라고 하는 이 선거운동 어, 방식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습니다. 그 지금 대부분 그 사람들은 영상을 보면서 댓글을 먼저 본다고 그랬죠. 그 댓글 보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 이 댓글이 어떤 자발적인 자유의지에 의한 글이라면 의미가 있겠지만 이게 교묘하게 이제 창작된 어떤 그 의도를 가지고 쓴 어, 글, 그, 그것이 대부분을 어, 차지하는 그런 댓글이라면 그 댓글을 많이 사람들이 따라가게 됩니다. 아, 그게 보통 선거에서 이런 사이버 부대 이런 것들을 운영하긴 합니다. 제가 이제 대선을 치룰 때 이게 필요하다는 것은 알았지만 돈을 지급하지 않고 자발성에 기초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순수 자원봉사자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였죠. 근데 만약에 이런 댓글 부대를 어떤 저 조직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천 명 정도를 매일 가동을 하면 이거는 뭐 엄청난 효과를 벌이겠죠. 아무리 후보가 좋고 정책이 좋아도 이런 부대를 가지고 있는 후보에게는 당할 도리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인간은 약한 존재이거든요. 그 히틀러의 그 인종 학살 가스실에서 수십만 명을 그 학살 그 저기 그 시키는 그 가스실로 보낸 그 절차를 고안한 인물, 그게 바로 아돌프 아이히만이죠. 근데 그 수십만 명을 학살한 그 주범이라면 그 얼굴이 그 마치 그 악마처럼 그렇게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어 잡힌 아이히만의 얼굴은 지극히 평범한 관료의 이미지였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지극히 평범하고 상식적인 심리 상태를 가진 정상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서 어떤 악마성을 찾으려고 했지만 실패했죠. 그 아이히만을 이해하기, 이해하기 위한 열쇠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를 사로잡은 신념, 그리고 그 신념이 범람했던 사회, 그리고 그 신념을 공급하던 정치 체제, 그리고 그런 신념을 용납한 환경에 있다고 역사자 데이비드 세지라니는 단언을 했습니다. 김경수 씨는 인상이 참 선해 보입니다. 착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드루킹이라는 어, 분도 실제로는 매우 성실하고 사교성이 많은 그런 어떤 어, 인물이라고 합니다. 이런 착하고 성실해 보이는 인간이 어떻게 그런 대규모의 여론 조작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어, 실제로 그 데이비드의 말대로 사람들이 신념 체계 그리고 이것을 용납한 환경이 아니면 설명하기 참 어렵겠죠. 그래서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이런 어, 말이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는 결국 네이버가 책임져야 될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게 댓글 조작이 일어난다면 그 정황을 그 네이버의 그 관리자가 모르기가 어렵습니다. 동시에 댓글이 여러 개 달리면 이건 분명히 조작이다. 이거는 뭐 조금만 보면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방치된 겁니다. 네이버가 방치를 한 거죠. 명백하게 여론 조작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어, 알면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이걸 방치를 한 겁니다. 왜냐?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면 결국 광고도 많이 달리고 장사가 잘 되는 거거든요. 어, 게임의 심판이, 심판이 계속 반칙을 하는데도 눈 감아준 것이나 마찬가지죠. 지금 김경수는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다는 믿음으로 재판에 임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지자를 만나는 것과 범죄를 공모하는 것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하, 그러니까 선한 착해 보이는 얼굴에 이런 말을 하니 아, 이게 또 좀 뭔가 좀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런데 왜 드루킹에게 오사카 영, 총영사는 안 되고 센다이 총영사는 어, 시켜줄 테니까 왜 좀 참아라 이렇게 했을까요? 왜 센다이 총영사를 준다고 하면 드루, 저 같으면 뭐 그냥 황송해서 받을 텐데 드루킹은 열받아가지고 나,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돈 쓴 게 얼만데 이렇게 대접밖에 못하나 뭐 이렇게 빡쳐가지고 민주당을 막 이제 역으로 공격하기 시작했죠. 사실 일을 시켰으면 정당한 대가를 줘야죠. 아주 도둑놈 심보 아닙니까? 근데 또 드루킹이 센다이 총영사 자리도 만족을 못 해가지고 그걸 그냥 만족하고 그냥 받으면 되는데 그걸 만족 못해서 깽판 치다가 결국 자신도 망치고 김경수 지사도 망치고 또 이 후과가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의 어떤 그 정당성에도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는 그런 결과를 지금 초래를 한 겁니다. 자, 참 정말 여러 가지 찹찹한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자신들이 어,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조차도 부정을 하는 어, 이런 일이 생겨나는 것은 결국 그런 것 같습니다. 우선 진보가 이겨야 한다는 그런 목적 의식이 있고, 그렇게 되면 수단의 불법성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양해해도 된다, 뭐 이런 심리가 작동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또 하나 문제는 박수라는 게 양손이 마주쳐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김경수 혼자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팬클럽이라는 게 또 문제인데요. 이런 팬클럽들이 만들어지고 이 팬클럽들의 그 핵심들이 선거조직 책임자에게 또 제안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할 테니까 좀 인정해달라. 그리고 결과가 좋으면 어, 논공행상에 좀 나눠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거야 또 그럴 수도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데 가능하면 뭐 일부라도 좀 도와주라. 이런 요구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사실 그 관리자 입장에서도 그 엄청난 노동이지 않습니까? 그런 노동을 하는데 노동의 대가에 대한 또 요구가 생기는 겁니다. 이게 이제 후불이냐 선불이냐 이런 차이는 있지만, 근데 이런 또 이렇게 그 자연적으로 이렇게 되는 측면도 있지만 또 선거판이 있으면 반드시 이게 대목, 어, 큰 장이 섰기 때문에 한몫 이게 잡으려는 선거꾼들이 몰려듭니다. 이들은 온갖 가문 이슬로 출마자에게 붙어서 빨대 꽂고 다 이제 빨아먹습니다. 선거에서 순수한 지지자와 이런 전문꾼들을 구별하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순진한 후보들은 이제 이들의 밥이 되는 거죠. 여의도 정치판에도 정치 기획자 중에서도 이런 생계형 전략가가 많습니다. 이들은 결과 여부와 상관없이 또 정치적 신념이나 가치와 상관없이 이제 정치 기술을 어, 팔아먹고 생계를 유지하는 거죠. 결국 선거 책임자는 이런 유혹, 어, 요구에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말하자면 김경수 혼자만의 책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종의 공모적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승, 어떤 선거의 승리를 위한 불가피한 반칙이라는 인식이 이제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제 인터넷 선거가 또 활성화되어 있는 시기에는 그 선거법에 관한 규제가 여기는 굉장히 또 이제 그 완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선거법이 또 제도적 환경 변화를 못 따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아, 어쨌든 이렇게 기계적인 방식으로 계속 돌리는 이런 시스템을 막아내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네이버 관리자가 그걸 감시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런 보안 장치가 이제 있는, 있죠. 이제 다른 유튜브나 이런 데는. 그런, 이런 것들을 처벌해야 되는데 안 하는, 안 한, 안 했다는 점에서 이런 네이버도 책임을 면키 어렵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그래서 그 게임의 룰을 공정하게 만드는 것이 지금 한국, 어, 또, 또 어떤 우리 민주주의 제도의 발전에 지금 대단히 중요한 과제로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총선은 나라의 운명을 건 전쟁이 벌어지는 겁니다. 정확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댓글 따위에 유혹되지 말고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선거판이 공정한 규칙에 의해 진행돼야 되는데, 이미 많이 지금 정치판, 선거판이 혼탁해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만약 선거를 치르면 이거는 마치 동학군이 기관총 앞에서 죽창 들고 달려드는 그런 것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때 기관총 앞에 달려든 그 동학군이 삼만 명이 죽었는데요. 일본군은 얼마가 피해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한 명이 죽었습니다. 한 명. 삼만 명 대 한 명이죠. 아, 동학군의 이념, 가치, 그 얼마나 참 지금 음, 또 새로운 의미가 있죠. 인내천 사상도 그렇고요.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이런 그 동학의 사상은 사실 세계사적 의미를 가지는 그런 사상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상의 힘도 기관총 앞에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양당 체제를 극복하고 어, 민생 정치 체제로 전환하자고 하는 그런 말도 한국 정치에 매우 필요하지만 실제 현실은 이것을 극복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그런 과제죠. 이번 총선도 사실 구도, 인물, 이슈의 싸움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런 신병기를 누가 잘 법을 피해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싸우기 위한 그 무기를 서로 통일해야 됩니다. 기관총이면 기관총, 뭐 죽창이면 죽창, 이렇게 같은 무기를 들고 싸워야 공정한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김경수 드루킹의 그 재판 결과는 매우 중요하고 엄중한 그런 처벌을 통해서 경계의 규칙을 다 지키도록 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될 겁니다. 자, 국민 여러분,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총선은 다가오는데 제삼 당들의 준비는 아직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위선적인 양당 체제를 극복해야 한다는 그런 가치를 믿는다면 우리는 결과를 두려워하지 말고 싸울 결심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유와 민주를 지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바른미래당과 그리고 수많은 지지자분들께 다시 한번 파이팅을 외치겠습니다.